안녕하세요. 김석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라그랑주입니다. 자, 라그랑주 보시면은 이 상승세와 하락세가 비교적 잘 보이는 코인이죠. 자, 한번 흐름 타면요, 중간중간 이렇게 오르다가 한 번씩 차익 실현 물량 나오더라도 다시 쭉쭉 올려주는 패턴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현재는 이제 510원대에서 상승을 시작해서 상승 모멘텀에 무리 없이 잘 진입한 상황입니다. 저희 2주 가까이 가격 잘 올라주고 있고요. 이 꾸준한 상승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 오늘 또 한번 몰리면서요, 현재 8%에 가까운 폭으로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상승은 얼마까지 이어질지, 혹은 하락세로 돌아가기 전에 지금 파는 게 이득일지, 자, 앞으로 어떤 움직임 보일지 라그랑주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 라그랑주 관련해서요, 요거 하나만큼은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라그랑주는요, 조만간 lockup 해제를 앞두고 있어요. 자, 그래서 가격 최대한으로 올려주기 위한 세력 매집 이어지면서요, 급등세에 한번 찾아올 가능성 아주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ockup 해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초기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팔 수 있도록 lockup을 풀어준다는 거죠. 자, 이 라그랑주 같은 경우에는요, 세력은 가지고 있는 물량을 비싸게 팔기 위해서 lockup 해제 직전까지 매집을 이어가며 가격을 계속 올려줄 겁니다. 그러다가 lockup 해제가 딱 되면 이 높은 가격의 물량을 전부 처분하며 세력은 빠져나갈 거고, 그렇게 가격은 폭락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핵심은요, 요 구간에서 세력과 함께 잘 팔고 나와서 수익을 올리는 거겠죠. 그걸 위해서 필요한 게 제가 뒤에서 공개해 드릴 정보들입니다. 정확히 어떤 정보냐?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의 상승 목표가를 알아야 떨어지기 직전 최고의 가격으로 팔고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네, lockup 해제 일정은 물론 진입가부터 익절가까지 제가 뒤에서 모두 공개를 할 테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이 가격을 올린 사례 전에도 있었죠. 리플 역시 CEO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가격을 상승 조작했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협약 투자사들에게 높은 가격에 보유한 코인을 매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격을 올린 거였는데요. 이러한 세력의 계획을 미리 알았던 사람들은 이 상승 조작에 올라타서 수익을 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손해를 봤습니다. 근데 세력이 이런 정보를 쉽게 공유할 리가 없죠. 저 역시도 한때는 개미 투자자로서 세력한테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내 돈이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는 게 어떤 기분인지를요. 자, 저는 더 이상의 개미 투자자분들의 손해를 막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그랑주의 정확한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이 설정한 상승 목표가 등에 관한 정보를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해드릴 생각이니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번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면서 성공적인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요, 이 lockup 해제 관련 정보들이 워낙에 좀 극비이기도 하고요. 제가 그냥 여기서 공개했다가 다른 유튜버들이 이 정보 여기저기 남용하면서 금전적 요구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사기를 벌이는 경우가 꽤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 돈을 요구하는 건 전부 사기니까 절대로 당해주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방금 언급한 이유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을 이 유튜브에서 지금 공개하는 건 조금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그랑주의 lockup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내용 010-8420-6380으로 숫자 1 전송해 주시면 제가 정보 정리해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lockup 해제 일정은 물론 진입가부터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달해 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코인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것은 필수이며 그들의 매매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수익의 열쇠입니다. 특히 대규모의 lockup 해제가 예정된 시점에는 더욱 주의 깊게 시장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 전문가들도 입을 모아 말할 정도로 lockup 해제는요, 코인 투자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고 더 나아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모두 도와드리고 싶은 제 마음과 달리 이게 아무래도 제 개인 핸드폰으로 도와드리는 거다 보니까 현실적 여건상 선착순 100명까지밖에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라그랑주 정리를 좀 해보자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직전까지 가격 상승할 겁니다. 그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물량이 풀리고 가격이 급락하는 거죠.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유무가 여러분들이 웃게 될지 울게 될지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에서 풀지 못한 핵심 정보들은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띄워드리니까요. 문자 보낼지 말지 지금까지 고민하셨던 분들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번에 꼭 여러분들 큰 수익 올릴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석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